오늘의 초대. 엄마랑 까콩이랑 밤콩이.
아니야, 입었어. 목이 짧아서 그래.
좀 해야겠다.
인가 위에 올라가서 그래. 저기요, 그랬더니 아, 이런 데 왔으니까 가자고.
응.
근데 숙박비 싸게 해줬잖아. 그 조식비 있고 그래가지고 체육대회 이런 거 하면 가서 사진도 찍어주고 그래서 아, 이게 나쁘진 않다라고.
응. 여기다 이렇게 담았어.
음,
이렇게 뜯어서 먹어. 그래도 맛있지, 이거.
이제 닭꼬치 잘하네?
그치?
이거 어디서 산 거야?
쿠팡.
응?
쿠팡.
음, 어, 사람 밥을 먹어야 돼. 밥은 어디 갔어?
나 바닥에서 저래. 국자 줄까? 응? 국자. 까콩. 까콩. 아구 이뻐. 눈곱이랑 아주 그냥.
아니,
앉아야 돼. 앉아. 아, 손 쉬어. 앉아.
눈물인 것을 느껴요.
맛있어. 기다려봐. 색깔 좋다.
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우와! 야, 야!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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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냐?
너무, 너무 시끄러워.
와, 웬일이니? 이런 게 있어?
인전이라서.
와, 신난다.
아, 그럼 기다리는 거야? 밥 먹으려고? 기름 넣니?
어?
고추기름?
어.
어, 눈 매워. 근데 각도 작고.
아, 순두부 맛있는데? 음.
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 되면은 다 문 잠그고 정리하고.
맛있다. 아, 할머니. 아, 마음 아프네. 애걸복걸해.
어. 어, 그러면. 이거는 찍어야 되겠다.
쌤이 있는 거야.
어.
그러니까 온 병원을 차린 거지.
어.
아, 다음에.
원래 그래?
조작된 시니어 인플루언서. 방콩이 오늘 갈 거야?
어지러워 캠핑을 떠나 강아지들과 눈 내리는 겨울이야. 사방이 온통 새하얗고 강아지들은 뛰어다니고 그런 강아지들을 바라보며 힐링해.